추워지는 계절에 국물 요리 많이 먹게 되는데 감칠맛을 올려주는 다시마, 혹시 육수만 내고 버리시나요? 이제 그러면 후회하실 거예요. 왜 그런지 오늘은 바다의 만능 엔터테이너 다시마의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곤포라고 불리는 다시마는 삼국시대 때부터 먹어온 음식입니다. 다시마를 먹이로 하는 해산물이 또 있죠. 전복인데요. 그래서 전복 양식장이 있는 곳에 다시마 양식장도 많이 있습니다. 입맛 없을 때 생다시마를 쌈으로 싸먹으면 별미죠. 이때 다시마 표면에 끈적한 게 묻어나는데 이게 건강에 무척 유용합니다. 후코이단이라고 하는 수용성 섬유인데 면역력을 올려주고 여러 가지 발암물질을 배출시켜주기 때문에 대장암이나 직장암 같은 소화기 암을 예방하는 데 특히 좋습니다. 후코이단은 엔케이세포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항암 성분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건강에 관한 기사를 보시면 엔케이세포가 자주 언급되는데 뭔지 살짝 알아보겠습니다. 내추럴 킬러 세포라고 하는데 몸속의 병원균을 잡는 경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균이나 암세포 같은 이물질을 발견하면 다른 면역세포보다 빨리 접근해서 공격하는 특수경찰 같은 겁니다. 후코이단이 특수경찰을 출동시켜서 암세포가 자연사하도록 만드는 거죠. 특히 암치료 과정에서 엔케이세포 활성화를 높인다는 건 몸속 경찰이 암세포를 없앤다는 의미라서 무척 중요합니다. 그래서 면역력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영양제 성분에 후코이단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국립암센터 연구에서도 다시마가 대장암의 발생 위험을 사십이 퍼센트 정도까지 낮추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다시마는 생으로도 먹을 수 있지만 특히 육수를 낼 때 많이 사용되죠. 실제로 가쓰오부시와 함께 일본 국물 요리에 가장 많이 쓰이는 재료이기도 합니다. 수용성 식이섬유인 알긴산이 빠져나와서 감칠맛을 내는데 콜레스테롤과 혈압을 조절하는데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시마의 풍부한 아미노산인 라미닌이 피를 맑게 하고 혈압을 내리는 데도 유용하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 다시마를 하룻밤 정도 물에 담가두면 물이 미끌미끌해지거든요. 알긴산이 빠져나왔기 때문입니다. 이 자체가 혈압을 낮추는 데 좋은 다시마 수가 되는 겁니다. 혈압에 좋은 음용수를 찾고 계셨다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찬물이 들어있는 컵에 잘게 자른 다시마를 넣고 이십 분 정도 후에 물을 교체하고 하룻밤 담가 두시면 고혈압과 고지혈증, 당뇨에 좋은 다시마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에 신경 쓰이는 질환 중 하나가 심혈관 질환이잖아요. 다시마수 잘 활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시마는 칼로리가 거의 없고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다이어트와 당뇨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방금 물에 잘 녹는 식이섬유 알긴산 얘기했잖아요. 음식이 소화되는 속도를 늦춰서 혈당이 천천히 오르게 하고 중성지방 수치도 낮춰줍니다. 불필요한 지방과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는 거죠. 영국 뉴캐슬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다시마의 풍부한 알긴산은 지방의 흡수를 칠십오 퍼센트까지 차단한다고 합니다. 또 소장의 콜레스테롤과 잉여 지방을 흡착해서 내장 지방이 쌓이는 걸 방지하는 효과도 뛰어나고요. 알긴산은 물에 잘 녹기 때문에 다시마 소로 드시거나 다시마 차로 먹으면 편하고 효과적입니다. 별도의 요리 없이 간단하게 매일 꾸준히 마실 수 있으니까요. 특히 다이어트 할 때 유용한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사하기 삼십 분 전에 다시마차를 먹게 되면 포만감도 올라가고 지방이 몸에 흡수되는 것도 어느 정도 막아줘서 다이어트에 도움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구체적인 활용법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다시마의 효능 위주로 계속 얘기해 보겠습니다. 알긴산은 몸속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발암물질, 중성지방, 콜레스테롤과 함께 몸속 유해가스나 숙변도 모두 몸 밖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당연히 배변에 도움이 됩니다. 변비약을 드시기 전에 다시마 같은 음식 자주 드셔서 장 운동도 촉진시키고 장 컨디션 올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썸네일에서 다시마를 바닷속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소개를 했는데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팔십 가지가 넘는 유기질, 무기질과 칼슘, 칼륨 같은 미네랄이 풍부해서 미네랄의 보고로 여겨지니까요. 여기에 비타민까지 풍부해서 토마토의 이 점 오 배에 해당하는 비타민 에이, 또 일 점 오 배에 해당하는 비타민 씨, 비타민 비군도 풍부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다시마 하면 요오드가 풍부하다고 알고 계실 겁니다. 요오드가 갑상선 호르몬의 주 성분이고 갑상선 기능을 조절하는 데 중요하다 보니까 다시마 하면 요오드가 바로 생각나는 거죠. 요오드 영양제에 관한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또 정상 식사를 하신다는 기준에서 요오드가 부족할 리는 없습니다. 하지만 바다가 없는 내륙 지역 사람들은 요오드가 특히 부족해서 여러 갑상선 질환에 걸린다고 합니다. 영양제를 찾으실 때 요오드 영양제가 우리나라 사람에겐 크게 필요하지 않을 겁니다. 칼슘 하면 멸치나 우유가 먼저 떠오르시죠? 하지만 다시마에도 그에 못지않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우유 백 그램당 칼슘 백십 밀리그램, 다시마에는 백삼 밀리그램이니까요. 특히 다시마 속 칼슘은 소화 흡수가 빠른 편이라서 중년의 골다공증이나 성장기 청소년에게도 유용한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칼슘의 체내 기능을 돕는 마그네슘도 풍부하니까 일상에서 다시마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다시마를 주로 국물 요리할 때 많이 쓰는데 국물 우리고 나면 그냥 버리시잖아요. 이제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육수를 낸 후에도 여전히 다시마 속엔 칼슘, 철분 같은 영양 성분이 가득하니까요. 암 예방, 심혈관 질환 예방, 다이어트에도 좋은 다시마 잘 활용하셔서 건강 컨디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엔 다시마를 활용하는 구체적인 방법과 주의사항, 좀 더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건강식재료 소개해드리는 한약사 김경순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세요.